안녕하세요. 우만사입니다. 저희 아빠는 한 회사를 책임을 지고 있는 대표이사입니다. 직책일 뿐이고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회사의 오너는 아니었어요. 단지 전문 경영인이라고 해야 할까요? 정확히 말하자면 월급받는 이름만 대표이사였을 뿐이었어요. 그것도 잠시 기간 동안만이었죠. 아빠가 받는 급여도 그리 생각하는 것만큼 많지도 않았어요. 따로 진짜 대표이사가 있어서 실질적인 경영권을 휘두르고 있었고 그저 아빠는 형식적인 대표이사일 뿐이었어요. 전 남편은 제가 대표이사의 딸이라고 해서 친구의 소개로 일부러 저를 만났어요. 저는 고졸이었고 전 남편은 의사고시를 갓 패스한 초짜 의사였어요. 저야 싫을 것도 말 것도 없었죠. 대학 중퇴를 하고 직접 옷을 제작해서 옷장사를 하고 있었는데 의사인 남자가 제가 좋다면서 쫓아다니는 것이 싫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사귄 지 얼마 되지도 않아서 곧바로 결혼을 하게 되었어요. 혼수에 대한 또 남부럽지 않게 준비를 했었고 집도 제가 살던 집으로 남편이 들어와 살았어요. 남편이 모든 것을 제 위주로 맞춰주는 것 같아서 좋았어요. 하지만 그건 그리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슬슬 본색을 드러냈어요. 결혼식 후 한 달이 지나자 저에게 그랬어요. 자기야, 있잖아. 나 언제까지나 월급 의사로 있을 수는 없잖아. 병원을 하나 차려야겠는데 말이야. 월급 의사가 어때서 그래? 요즘처럼 힘든 시국에 병원은 무슨 병원이야? 그러자 실망한 표정으로 목소리를 깔더니 그러더군요. 너는 무슨 말을 그렇게 하냐? 내가 병원을 차리면 다 그게 너 좋은 거 아니냐? 뼈골 빠지게 일해서 다 너 좋은 일 시키는 거 아니냐고. 제가 놀라서 그랬어요. 그래서 어쨌다고? 왜 나한테 성질을 부리니? 병원을 차리고 싶으면 차려. 돈이 있어야 차릴 거 아니야. 그래서 제가 어이가 없어서 그랬어요. 어쩌라고? 돈이 없으면 안 차리면 될 거 아니니? 난 바빠 죽겠는데 왜 그러니? 자기야, 그러지 말고 내 후배도 벌써 여친을 잘 만나서 병원을 차린다고 자랑하더라. 어떻게 장인어른한테 부탁 좀 드려보면 안 될까? 나도 남 보기 좋게 떡하니 병원 하나를 개원해야 될 거 아니야. 아빠가 돈이 어딨어? 장인어른이 대표이사인데 돈이 없다는 게 말이나 되냐? 남들은 의사 사이를 보면 발벗고 나서서 병원을 차려준다는데 왜 아무 말씀도 없으셔? 기가 막혔어요. 드디어 남편은 병원을 차려준다는 말을 언제 났는지 눈 빠지게 기다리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미쳤니? 그럴 돈 있으면 내 사업에 돈 쓰지. 내가 왜 네 병원을 차려주니? 네가 병원을 차리든 말든 네가 알아서 해. 별소리를 다 하네. 나한테 그런 거 기대하지도 마라. 라고 했더니 다른 사람처럼 돌변해서 차갑게 그러더라고요.
고졸인 주제에 의사 남편을 만났으면서 염치도 없다. 꼴값 좀 그만 떠시지. 저는 제 귀를 의심했어요. 뭐, 뭐라고 했어? 그런데 완전히 비아냥거리면서 또 그러더군요. 눈 씻고 주위를 쳐다봐라. 너처럼 고졸인 주제에 의사 남편이 웬 말이냐? 네가 아무리 생각이 없고 머리가 안 돌아가도 주제 파악 정도는 해야 될 거 아니니? 뭐? 주제 파악? 그래, 우리 식구들이 너를 사람으로 보는 줄이나 아니? 아마도 장인어른이 병원 하나 정도는 차려주지 않으면 헤어지라고 할걸? 갑자기 돌변해서 막말을 지껄이는 남편이야말로 사람이 아닌 것 같았어요. 그래? 내가 너한테 결혼하자고 사정을 했니? 네가 하자고 덤볐잖아. 알아서 장인어른한테 가서 말 잘 전해. 난 한시가 급하니까. 병원을 하나는 차려야지. 선후배들한테도 쪽팔려. 알았어? 아주 제 친정에 돈을 맡겨놓은 사람처럼 당당하게 돈을 요구했어요. 네가 아마도 아빠가 대표이사라서 돈이 많이 있는 줄 알고 착각해서 나를 꼬셔서 결혼한 모양인데 어쩌냐? 안 됐다. 번지수 잘못 짚었네. 우리 아빠는 그냥 형식적인 대표이사야. 월급 받고 있는 사람이라고. 아무리 의사 사이를 위해서 병원을 차려주고 싶어도 돈 있어야 차려주지. 딴 데 가서 알아봐. 알았어? 그러자 그 말에 남편은 진짜 웃겼어요. 뭐, 뭐라고? 월급 받는 대표이사라고? 왜 진작 말을 안 했어? 이거 순 사기꾼이네. 이게 어디 누구 인생을 망치려고 나랑 결혼을 한 거야? 완전히 속았네. 속았어. 남편 행동에 완전히 환장하고 팔짝 뛰겠더라고요. 내가 바로 해야 할 소리인데 누구 입에서 나오는지 기가 막혔어요. 그러나 남편의 본 모습을 본 저는 조금 충격을 받았어요. 내가 알던 사람이 아니었기 때문이었어요. 그 이후로 남편은 다른 사람이나 된 것이냐 말도 거칠었고 거침없이 내뱉었어요. 저는 대꾸하기도 두렵고 무서웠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제가 아빠한테 가서 병원을 차려달라고 말할 줄 알았으면 큰 오산이었어요. 얼척이 없어서 인간 같지도 않아서 그냥 말을 섞지 않고 조금만 더 지켜보자고 했어요. 그런데 그 이후로 집에 들어오지 않는 날이 많아졌어요. 물어보기도 싫어서 냅뒀어요. 어디까지 이 남자가 본성을 드러내나 보고 싶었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 이후로 한 집에 살면서도 서로 얼굴 보기가 하늘의 별 따기와 같았어도 미운 남편이었고 정이 떨어져서 말도 섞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려니 했어요. 성질 같아서는 당장 헤어져서 살고 싶었지만 이제껏 결혼한 지 두어 달밖에 안 되었는데 좀 더 신중하고 싶었어요. 그러는 나와는 다르게 남편은 갈수록 더 진상을 부렸고 멋대로였어요. 남편은 마치 나랑 결혼한 것에 대해 대단히 손해를 본 듯한 표정을 하면서 결혼을 후회했어요. 그래서 저도 헤어질 각오를 하고 있었어요. 그런 수치와 수모를 받으면서 결혼 생활 유지하고픈 생각은 추호도 없었거든요.
그렇게 몇 달의 시간이 지나자 남편이 제게 그러더군요. 나 다른 여자가 생겼다. 내가 이미 결혼한 몸인 줄 알고 있고 그래도 좋단다. 병원도 차려준다고 했어. 내일부터 그 여자 집에 가서 살 거야. 그런 줄 알고 네 갈 길 가라. 그냥 헤어지자. 저야 이미 헤어질 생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오히려 그 말이 반갑더라고요. 혼인신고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남편이 내 집에서 몸만 나가면 되는 거였어요. 어떻게 내 집에서 나가서 다시는 들어오지 말라고 할까 고민 중이었는데 잘 되었다 싶었어요. 그렇게 남편과는 헤어졌어요. 나중에 동서를 통해서 얻어 들은 바로는 남편이 애가 딸린 돈 많은 이혼녀랑 혼인신고를 하고 산다고 했어요. 그 여자는 남편보다도 나이도 많았는데 병원을 차려준다고 하니까 남편도 그렇고 시댁 식구들도 다들 쌍수 들고 반겼다고 하더라고요. 아이고, 무슨 집구석이 거지 집구석도 아니고 병원 개원에 환장했나 했어요. 제가 동서에게 그랬어요. 아이고, 내가 그 여자한테 큰 절을 올려야겠네요. 저 인간을 어떻게 조용히 처분을 할까 했는데 내 고민거리를 한 방에 해결을 해줬으니 말이에요. 암튼 애 딸린 나이 많은 여자라고 병원을 차려준다고 하니까 좋아 죽고 못 살겠네요. 서로 잘 됐네요. 그런 후 저는 일 년 반 동안은 잊고 살았어요. 그런데 어느 날 제 사무실로 전남편의 어머니가 찾아왔어요. 감히 여기가 어디라고 찾아왔는지 정말 황당했어요. 제법 큰 제 사무실을 둘러보더니 그랬어요. 저기, 너 누구 만나는 사람은 없냐? 뜬금없이 찾아와서 이 무슨 해괴한 소리를 하고 있는지 어이가 없었어요. 어울리지도 않게 저를 여전히 며느리를 대하듯 하더라고요. 그게 왜 궁금하세요? 무슨 일로 오신 거예요? 우리 덕팔이가 글쎄 신용불량자가 되어서 빚쟁이들 피해서 도망 다니고 있다. 그 애기 엄마랑은 이혼을 했어. 그래서요? 그러자 갑자기 제 두 손을 잡고 그러더군요. 그래도 너희들은 좋아서 결혼식까지 했지 않니? 덕팔이 좀 살려다오. 네가 덕팔이 좀 받아주면 안 되겠니? 지금 덕팔이가 갈 데가 없다. 살다 살다가 별 해괴한 소리를 다 들었네요. 저는 아무 말도 없이 손을 뿌리치고 직원들을 불렀어요. 여기 잡상인 아줌마 다시는 들이지 마세요. 데리고 나가세요. 업무에 방해되니까 출입을 잘 통제해주세요. 그러자 언제 봤다고 저에게 아가 아가 하면서 자기 며느리인 것처럼 행세를 했어요. 세상에 별 미친 것들 다 보네 했네요.
그날 저녁에 역시나 전남편의 어머니가 시켜서 전화를 한 듯 동서가 연락을 해왔어요. 대충 말을 들어보니까 그 나이 많은 애딸린 돈 많은 여자가 병원을 차려줘서 성대하게 개원을 하고 좋았다네요. 그런데 개인 병원에 얼마나 이 시국에 병원을 내원을 하나요? 웬만하면 큰 병원을 찾게 마련이죠. 비싼 고가 의료장비를 할부로 아니면 리스로 들여놓고 돈은 따박따박 매달 지출은 되고 있지. 내원하는 환자는 없지. 죽을 맛이었대요. 빚에 빚이 더해져서 허덕이게 되자 함께 살던 그 여자도 손절을 하고 전 남편을 쫓아내고 이혼 소송을 했다네요. 급기야는 병원 건물에 월세도 못 내고 시댁에 있는 돈 없는 돈을 다 끌어다가 빚을 내서 메꿨어도 소용이 없었대요. 드디어 폐업을 하면서 빚쟁이들을 피해서 도망을 쳤답니다. 시댁도 전 남편의 병원에 돈을 다 쏟아붓다가 빚이 산더미 같다고 한다네요. 전 남편이 빚쟁이들을 피해서 도망을 다니고 있는데 시어머니가 보다 보다 안 되어서 친척들이나 주변 사람들한테 찾아가서 전 남편의 일자리를 구하러 다닌다고 했어요. 그래서 제가 그 동서에게 말했어요. 듣고 보니 참 안 됐네요. 하지만 다시는 나와 상관없는 일로 전화하지 마세요. 라고 하고서 끊어버렸어요. 행여나 낯짝도 없이 그런 상거지가 찾아올까 두려워서 살던 집도 이사를 해버렸고 회사에도 그 어떤 잡상인을 철저히 출입을 통제하라고 했습니다. 다시는 내 인생에서 이런 인간들을 만나고 싶지는 않습니다. 여러분도 좋은 사람들만 만나시기를 바랄게요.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